오늘의 성경 말씀은 신명기 십육 장 십삼 절에서 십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너희 타작마당과 포도주 틀에 소출을 거두어 들인 후에 이레 동안 초막절을 지킬 것이요 절기를 지킬 때에는 너와 네 자녀와 노비와 네 성중에 거주하는 레위인과 객과 고아와 과부가 함께 즐거워하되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택하신 곳에서 너는 이레 동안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절기를 지키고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모든 소출과 네 손으로 행한 모든 일에 복 주실 것이니 너는 온전히 즐거워할지니라. 너의 가운데 남, 모든 남자는 일 년에 세 번 곧 무교절과 칠칠절과 초막절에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택하신 곳에서 여호와를 뵈옵되 빈손으로 여호와를 뵈옵지 말고 각 사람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주신 복을 따라 그 힘대로 드릴지니라. 아멘.
오늘은 이 신명기 십육 장 십삼 절에서 이 십칠 절까지의 말씀을 가지고 추수감사절은 오늘날 우리에게 무엇인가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알다시피 이 초막절이란 예, 이 나무와 또는 뭐 이런 그, 예, 뭐라 그럴까요? 좀 이렇게 여러 가지 그, 좀 엉성한 그 초막집, 초막집, 그러니까 이제 그런 그 얼기설기 지은 그런 집을 하나 짓고 그 속에 들어가서 일주일간을 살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어, 이제 하나님 여호와를 이제 생각하면서, 어, 이제 그분이 우리를, 어, 이렇게 애굽 땅에서 우리 조상들을 인도해내서 우리가 이렇게 참 첫 소출을 다 이렇게 타작을 하고 포도주를 짜서 이렇게 다 창고에 가두고 이렇게 가, 이렇게 창고에 갖다 놓은 뒤에 이제 이렇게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하는 이런 초막절을 일주일간을 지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절기를 지킬 때는 혼자, 혼자 가족들끼리 잘 먹고 즐기는 것이 아니라 너, 네 자녀, 노비, 내 성중에 거주하는 레위인, 레위인은 오늘날로 말하면 이제 목사들입니다. 성직자들, 사제들, 또는 객, 객이란 이방인입니다. 외국에서 온 이방인들, 또는 고아, 동네에서 정말 부모를 잃고 이렇게 힘들어하는 고아, 또는 과부, 남편도 없고, 물론 여기는 이제 홀아비도 해당되겠죠. 함께 즐거워하라는 거예요, 이런 사람들하고.
그래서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택하신 곳에서, 여기서 택하신 곳이란 이제 주님께서 성전에 계시기 때문에 이제 성전을 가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칠 일 동안, 이레, 이레는 칠 일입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절기를 지키고, 이건 아주 필수 사항입니다. 절기를 지키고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모든 소출과, 소출이란 뭐예요? 내가 만들어낸, 내가 생산해낸 모든 거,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네 손으로 행한 모든 일까지 복을 주신다 그랬어요. 아, 이게 정말 은혜로운 말씀입니다. 소출, 이런 생산품에만 복을 주시는 것이 아니라 네 손으로 행한 모든 일까지 복을 다 주신대. 그 너는 온전히 즐거워하시나. 얼마나 즐겁겠어요. 생산물에도 복을 주시고 또 내가 하는 모든 일에 복을 주신다니 얼마나 즐겁습니까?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시면 우리는 즐거워할 줄 믿습니다. 그래서 너희 가운데 모든 남자는 일 년에 세 번 무교절, 유월절이죠. 유월절, 칠칠절, 첫 수확을 거둬갖고 칠칠일 되는 칠칠절, 초막절. 이게 이제 우리로 말하면 이제 초막절이 추수감사절이에요. 칠칠절이 이제 추석에 해당된다면 이 초막절은 이제 추수감사절에 해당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택하신 곳에서 여호와를 뵈옵되 빈손으로 여호와를 뵈옵지 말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빈손으로 뵙지 말라는 이 말뜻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가인처럼 그냥 아무렇게나 이렇게 갔다가 어, 소출을 자기가 그 참 농사진 거 아무거나 갖다가 이렇게 그냥 정성도 안 기르고 이렇게 하지 말고 각 사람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주신 복을 따라 그 힘대로 드릴지니라 그랬어요. 힘대로. 그러니까 하나님이 나에게 백 개의 복을 주셨는데 백 개의 복에서 한 열 개만 떼다 바치는 이런 식으로 하지 말고 힘대로, 내가 백 개의 힘을 받았으면 백 개 이상을 하나님한테 바칠 수 있는 그런 정성을 보이라는 것입니다. 이게 추수감사절을 맞은 오늘 우리가 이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성경 말씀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 말씀 속에서 우리는 너무나도 은혜로운 말씀을 많이 알게 됩니다. 그렇지만 오늘 우리는 이 추수감사절이라는 것이 성경에는 분명히 이걸 초막절이라고 얘기했어도 추수감사절이라고는 안 했거든요. 그런데 이 추수감사절이 어떻게 유래가 됐는지를 좀 역사적으로 빨리 다 아는 내용입니다. 작년에도 했고 그 작년에도 했고 그, 그 작년에도 했어요. 추수감사절은 원래 영국에 살던 청교도들이 서른다섯 명이 있었습니다. 이 서른다섯 명이 아시다시피 이 사람들은 이제 네덜란드로 갔다 프랑스로 갔다가 계속 구박을 받았습니다.
이제 영국의 왕이 아시다시피 이제 헨리 팔 세였죠. 헨리 팔 세가 이혼하기 위해서 가톨릭을 탈퇴한 뒤로 영국 국교회, 즉 성공회를 만들어 가지고 이제 가톨릭과의 일전을 벌였습니다. 가톨릭과 성공회와 싸우는데 이 가톨릭에도 만족 못하고 성공회에도 만족 못한 퓨리탄들, 즉 신교도인들이죠. 개신교도인들이 어, 신앙의 자유를 찾아 워낙 구박을 받다 보니까 영국을 떠나서 이제 네덜란드를 갔는데 거기서도 구박을 받아요. 프랑스를 갔더니 거기서도 구박해요. 그래서 할 수 없이 미국으로 하자. 그래갖고 청교도들 삼십오 명을 포함한 이민자 백이 명. 이 백이 명이 다 청교도인이 아니었어요. 그 중에 서른다섯 명이 청교도인이었습니다. 이들이 메이플라워라는 배를 타고 육십육 일간에, 그것도 한겨울에 육십육 일을 항해해가지고 천육백이십 년 십이월 이십일일경 보스턴 남쪽에 있는 플리머스 항에 도착했습니다. 근데 너무나 추워요. 보스턴 가보신 분 아시겠지만 한겨울에 바닷바람이 얼마나 센지 나갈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 사람들은 배에서 삼 개월간 있다가 삼월 달에 가서야, 어, 육지로 상륙했어요. 그런데 처음 항해를 시작한 백이 명 중에 무려 사십육 명이 죽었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생존자들은 막상 내려보니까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그거 어떻게 해요? 인디안들이 그때 이제 완, 완, 완파노아 부족이라는 이 인디안 부족들이 와서 아주 친절하게도 이 사람들이 사슴 고기도 갖다 주고 칠면조 고기도 선물해주고 또 집 짓는 방법, 고기 잡는 방법 이런 걸 전수해 줬어요. 왜냐하면 유럽식 그런 게 안 되거든요. 여기는 집 짓는 것도 또 고기 잡는 것도 여기는 특별한 방법이 있고 또 유럽에서 가져온 작물의 종자는 다 죽어버렸어요. 이게 안 맞거든. 풍토가 안 맞거든. 그래서 자기네들이 가지고 있던 그 옥수수 씨앗을 주어서 그걸 어떻게 재배하는지까지도 가르쳐줬습니다. 이때까지만 해도 인디언과 이민자들은 아주 공생하는 좋은 관계였죠. 자, 이 사람들 얼마나 고생했겠어요. 정말 그 추위에 배에서 죽고 먹을 게 없어서 죽고 병들어 죽고 겨우 남은 사람들을 일 년 내내 또 죽습니다. 그 얼마나 추웠는지. 거기서 이제 남은 사람들이 천육백이십일 년 가을에 이주민들이, 첫 이민자들은 아닙니다. 사실 이 사람들은 첫 수확물을 거뒀어요. 근데 이게 누구 덕이에요? 인디언들 덕이거든. 그러니까 인디언들을 초청해가지고 잔치를 벌인 거예요. 그것이 이제 추수감사절의 첫 시작입니다. 그러자 아, 이거는 아주 미국에서는 국경일로 정해져 있습니다. 십일월 넷째 목요일, 그러니까 이번 주에 넷째 목요일 날, 그러니까 이십삼 일인가 이십, 이십삼 일이죠. 이십삼 일이 추수감사절이에요.
그 다음에 주말까지 쉬어요. 이십삼, 이십사, 이십오, 목, 금, 토, 일까지 쉬는 게 미국 추수감사절 축제입니다. 그래서 이들은 원래 그때 당시에 인디언들이 수확기가 되면 인디언들이 이 시절에 이제 사흘간 먹고 마시는 원주민의 전통이 있었는데 그걸 본뜬 거라 그럽니다. 그런데 천칠백팔십구 년 십일월 이십육일 날 조지 워싱턴 초대 미국 대통령이 이제 처음으로 추수감사절을 국경일로 제정했습니다. 근데 그 중간에 자꾸 날짜가 변경되거나 폐지되거나 하다가 왔다 갔다 이렇게 변화를 했어요. 그러다가 천구백사십일 년에 와서야 프랭클린 루스벨트 대통령, 네 번이나 대통령을 했던 그 프랭클린 루스벨트 대통령이 국경일로 하자고 명령을 했고, 그렇게 돼서 미국 의회에서 십일월 넷째 주 목요일 날로 결정해서 목, 금, 토, 일까지 쉬는, 막 그렇게 해서 현재까지도 미국은 국경일이 된 것입니다. 그래서 전 세계의 개신교인들은 이 추수감사절을 오늘 추수감사절 주일이라 해서 오늘 추수감사절 예배를 드리는 날이죠, 오늘이.
저기 술 안 하는
에, 요리는 이때 주로 이제 칠면조를 먹습니다. 아, 칠면조를 왜 이렇게 먹게 됐느냐. 그 인디언이 그 날아가는 새를 쐈는데 새는 안 맞고, 어, 거기 어, 뜰에 있던 칠면조가 맞아서 에이, 저거라도 갖다 주자 그래서 가져온 것이 시초가 되어서 이날만 되면 칠면조들은 거의 이제 수난의 시기입니다. 미국 전역에서 또는 세계의 수많은 개신교인들이 칠면조를 먹으니 칠면조들은 얼마나 이날이 곤혹스럽겠습니까? 그 밖에도 제철에 나는 채소, 피칸파이, 호박파이, 그레이비를 얹은 으깬 감자, 또 그레이비를 얹은 으깬 고구마, 또 옥수수빵, 미니 양배추, stuffing, casserole, 크랜베리 소스 이런 걸 먹는다고 합니다. 근데 우리는 뭐 여기서 지금 추수감사절이 뭐냐고 장황하게 얘기하고자 하는 것이 목적이 아닙니다. 예? 이 추수감사절로부터 우리가 뭐를 배울 수 있을까요, 여러분? 자, 첫째, 이 추수감사절이 유래되게 된 것은 이 사람들은 영국에서 그 신앙의 박해 속에서 가톨릭과 성공회 같은 그런 그 국가기관 거의 어마어마한 종교 권력자들로부터 박해를 받아서 자기네들이 주장하는 개신교의 신앙의 자유를 위해서는 목숨을 걸고 그 위험한 그 사십오 명의 청교도들이 나머지 사람들하고 합쳐서 한 백이 명 되는 사람들이 대서양을 건너오면서 그 옛날에 배가 뭐 지금처럼 좋은 배였겠어요.
사십오 명을 삼십오 명이라 그랬다.
어? 범선이었습니다. 범선. 바람에 따라가는. 목숨을 걸고 그 사람들은 신앙의 자유를 찾아서 역경과 환난과 고통과 시련의 모든 것을 거치면서 오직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삶에서 정착했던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 우리는 뭐가 중요하다는 거예요? 신앙의 자유가 이렇게 중요한 것입니다. 여러분들 지금 뭐 신앙의 자유가 너무 있다 보니까 되려 예배를 목숨을 안 드리고 예배를 안 드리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요, 사실. 그러나 제일 중요한 것은 우리가 이 추수감사절을 배우는 것은 우리 신앙의 선조들, 퓨리탄들이 어떻게 신앙의 자유를 찾기 위해서 자신들의 모든 것을 희생하면서 신앙을 지켰는가, 이거를 배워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게 화면이 없어서 만드는 건데 왜냐면 안 되지, 그지?
두 번째로, 신앙은 말이 아니라 실천하고 행동할 때 하나님의 큰 은혜를 받는다는 사실이에요. 이 사람들이 만약에 그냥 속에서만 마음을 머금고 실천하고 행동하지 않았다면 어떻게 세계사가 이렇게 달라졌겠어요? 그들이 사십오 명이나 되는 청교도들이 우리 신앙의 자유를 찾아 미국 땅으로 간다.
음, 여기서 돼.
가서 거기서 하나님의 나라를 거기서 건설하겠다.
음.
이 신앙의 노선이 실천되고 행동되니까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복을 부어주셔서 오늘날 미국이 시작된 거 아닙니까, 여러분?
이렇게 하니까 마치 여기 나오는 녹음하고 있어, 지금. 마이크, 마이크로.
저는 뭐 미국을 찬양하자고 하는 게 아닙니다.
저기서 나오는 거 아니야.
지금 역사를 얘기하는 거예요. 세 번째로 또 뭐를 우리가 추수감사절로부터 배워야 할까요? 감사를 일상화해야 된다는 걸 배워야 합니다. 여러분, 감사하지 않는 삶은 인생에서 제일 비참한 삶이 감사하지 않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를 하루를 살려주시는 것은 하루만의 감사가 아닙니다. 우리의 영원한 삶 속에서 오늘 하루가 있는 거예요. 저는요, 살아가는 자체 하루하루가 다 감사의 연속이라고 봅니다. 오늘 아침에 깨어나서 이렇게 호흡을 할 수 있다는 것도 감사하고, 맛있는 걸 먹을 수 있다는 것도 감사하고, 내가 일할 수 있는 터전이 있다는 것도 감사하고, 내가 섬길 수 있는 하나님이 있다는 것도 감사하고, 이 모든 것이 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감사를 일상화한 이 사람들, 이 사람들은 감사를 일상화했기 때문에 늘 찬양하고 봉헌 예배를 드리다가 이제 추수감사절이 되니까, 추수 때가 되니까 하나님께 먼저 감사, 이건 성경적인 것이에요. 성경에서는 반드시 첫 열매를 하나님께 바치라고 그랬고, 이렇게 지금 오늘 초막절처럼 너희들이 모든 소출을 걷고 포도주 틀을 다 짜서 창고에 들인 뒤에는 칠, 칠 일 동안을 실치, 초막절을 지켜라 그랬거든. 이때 이 사람들은 이 성경의 가르침대로 봉헌 예배를 드린 것입니다. 이것이 추수감사절로부터 우리가 배우는 것이에요. 이 사람들의 신앙이 성숙했으니까 그렇게 한 것이죠. 사실 오만 가지 고생을 다 하고 지금 징글징글 할 텐데도 이분들은 하나님께 감사의 예배를 드렸다는 것입니다.
자, 또 우리가 추수감사절을 통해 뭘 배울 수 있을까요? 추수감사절을 통해 우리는 신앙은 공동체의 결속을 통해서 성장한다는 게 이게 교회예요. 어떤 분들은 나 혼자 잘하면 되지. 물론 뭐 퀘이커 교도들은 하나님과 자기네들이 일대일로 계시를 받는다고 그렇게 일대일 신앙을 주장하지만 신앙은 교회에서 공동체 생활을 통해서 결속해야 합니다. 내 약한 것을 옆에 동료가 같이 중보기도 해주고 내가 어려울 때 같이 힘이 되주고 이런 신앙의 공동체가 필요한다는 거예요. 그 신앙의 공동체를 통해서 우리가 영혼이 우리의 신앙이 성장하고 또 이런 추수감사절을 일 년에 한 번씩 맞이했을 때 우리가 정말로 우리의 모든 것을 다 정성을 기울여서 하나님한테 이렇게 갖다가 헌신하고 봉헌하고 하나님 감사합니다. 일 년 동안 저희를 지켜주셔서 저희가 이렇게 오래 정말 잘 됐습니다. 저희가 소출도 많이 받았고요. 우리가 하는 일마다 주님께서 나쁜 길로 가지 못하시게 막아주시고 우리가 여기까지 이렇게 오도록 정말 하나님께서 모든 걸 복을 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러므로 저는 하나님의 백성이니 얼마나 즐거운지 모릅니다 하고 즐거워해야죠. 오늘 추수감사절 인상 북북 쓰지 마시고 어? 추수감사절이 되는데도 뭐 이건 뭐 하는 날이야 오늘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오늘은 정말 내가 완전히 하나님 앞에서 즐거워해야 되는 날인 것입니다. 그 다음에 우리는 또 뭘 배울 수 있어요? 노동과 일상은 사실은 우리가 열심히 하면 할수록 피로해지는 건 맞아요. 그런데 우리도 심신의 긴장과 이 스트레스를 푸는 날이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은혜롭게도 우리에게 일주일을 쉬라고 얘기하셨어요. 오늘 본문에서 일주일. 일주일간 팍 쉬어보세요. 얼마나 좋은지 몰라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새로운 신앙의 결의를 다질 수 있는 기회를 주신 것이 바로 초막절이고 오늘 추수감사절인 것입니다. 미국인들은 목, 금, 토, 일 말이 그렇지 사실 뭐 화요일 날부터 들떠가지고 수요일 뭐 워낙 머니까 비행기를 타고 미국의 공항에 가보시면 아시겠지만 비행기를 타고 그냥 이동하는 사람들로 천지에 아주 가득합니다. 이 추수감사절 기간이 미국에서는 최대의 명절 중에 하나예요. 크리스마스, 추수감사절 이 두 개가 미국의 최대의 명절 중에 하나인 것입니다. 이거는 노동과 그 어떤 일상에서 오는 피로를 우리가 벗어나서 그래 가족도 가서 만나고 친구들도 만나고 고향에 가서 이제 그동안에 쌓였던 피로를 풀면서 긴장을 풀면서 이제 신앙의 결의를 다지는 기회, 이게 우리가 추수감사절을 통해서 배울 수 있는 것입니다. 이 다섯 가지, 첫째로는 신앙의 자유를 찾기 위해서는 목숨까지도 바쳤던 선진, 믿음의 선진들, 그들은 신앙을 말로만 한 게 아니라 행동하고 실천해서 하나님의 큰 은혜를 받았다는 것. 그들은 늘 감사를 일상하고 찬양하고 봉헌을 하면서 신앙이 성숙해갖고 그 공동체가 결속되니까 결국은 추수감사절을 맞이해서 하나님의 은혜에 정말 정말 감사하면서 자신들의 모든 거를 피로를 풀고 그 속에서 일주일간이나 되는 기간 동안 즐거워하면서 하나님께 영광을 올렸다는 것. 이것이 바로 우리가 추수감사절을 통해서 배울 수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의 성경에서는 추수감사절을 뭐라고 얘기했는지, 무슨 의미가 있는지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성경적인 것하고 미국에서 시작한 추수감사절이 조금 틀린 거는 맞아요. 추수감사절은 성경에서는 초막절입니다. 수장절, 수장, 이렇게 수확하고 저장하는 수장절, 추수절. 자, 이 추수감사절의 의미는 초막절은 곡식을 저장하고 나뭇가지로 집을 지어서 그동안 그 안에서 칠 일 동안을 지내라. 즉 수장절이에요. 즉 초막절이 추수감사절의 의미와 비슷합니다. 똑같은 건 아닙니다. 근데 우리 민족도 이 추수감사절과 같은 그런 행사가 있었어요. 여러분 잘 아시는 부여의 영고, 어? 고구려의 동맹, 동해의 무천, 고려의 팔관회, 이런 게 추수감사절의 의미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딱 요 시기가 십일월 넷째 주 목요일, 요 시기가 바로 음력으로 보면 십이, 시월 삼일인데 한민족은 이 시월 삼일이 원래 한민족의 시조인 환웅천황의 탄생일입니다. 그래서 그날을 기점으로 해서 우리 한민족의 피를 받은, 물론 예맥족이라기도, 예족, 맥족, 뭐 한족, 뭐 부여족, 별 이름이 다 있습니다만은 그때 한민족의 피를 받은 사람들은 요때쯤 추수감사절과 같은 그런 제천 행사를 열었다는 것입니다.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제천 행사의 주된 목적은 뭐예요? 하늘에 경배하고 하늘에 감사하고 그러면서 공동체가 같이 어우러져서 즐거워하는 이 행사가 바로 한민족의 제천 행사였습니다. 이런 것이 성경에서 얘기하는 초막절하고 의미가 비슷한 거예요. 그런데 추수감사절에 하나님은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이 있어요. 자, 본문 십삼 절에 보세요. 본문 십삼 절은 뭐라고 얘기했어요? 칠 일을 지키라는 거예요. 칠 일을, 칠 일을 쉬라는 거예요. 얼마나 좋은 일이에요. 칠 일간이나 쉬어요. 쉴 때 쉬면서 감사를 올려. 꼭 쉴 때 안 쉬고 일하는 인간들이 있어요. 그건 잘못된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명령을 거역하는 것입니다. 쉴 때 쉬면서 감사를 올리라는 것입니다. 그게 본문 십삼 절의 얘기예요. 두 번째로는 하나님께서 본문 십삼 절에서 뭐라고 얘기하셨어요? 뭐라고 얘기하셨어요? 너, 자녀, 노비, 레위인, 이방인들, 객, 이방인들이 객이에요. 객, 고아, 과부 등이 함께 즐겨라. 너 혼자 즐기지 말고 함께 즐기라는 거예요. 이게 무슨 세상? 하나님께서 우리가 지위, 신분, 고아를 떠나서 출신 이런 걸 다 남녀 뭐 이런 걸 떠나서 어떡하라고요? 함께 어우러져서 즐거워하는 그런 대동의 세상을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명령하신 것입니다. 이것이 십사 절의 본문 말씀이에요. 이웃과 함께 명절을 즐겨라.
본문 십오 절에서 뭐라고 얘기하셨어요? 하나님이 주시는 모든 복에 온전히 즐거워하라. 소출만 축복하신 게 아니라고 그랬죠? 저는 여기서 굉장히 은혜를 받았습니다, 여러분. 소출, 뭐 눈에 보이는 소출은 누구나 다 아유, 하나님이 축복하셔서 내가 이렇게 엄청난 소출을 거뒀네, 이럴 수 있지만 네가 한 모든 일에 하나님께서 축복하셨다는 거예요. 이게 더욱 놀라운 축복인 것입니다. 네가 행하는 모든 일에 하나님께서 축복하셨다는 거. 그거를 감사함으로 그 다음에 어떻게 해요? 즐기라 그랬어요. 즐긴다는 게 뭐예요? 그냥 술 먹고 해롱해롱 대고 이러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하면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희들에게 일 년간 베풀어 주신 은혜가 너무나도 컸습니다. 저희가 소출도 많이 거뒀지만 주님께서 복을 주셔서 하는 일마다 복을 주시고 나쁜 길로 빠지지 않게 막아주시고 우리를 이렇게 영광스럽게 살게 해주시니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저희들은 하나님의 자녀들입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즐겁습니다 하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거예요. 그렇게 즐거워하라는 거예요. 그게 본문 십오 절 말씀이에요. 본문 십육 절 십칠 절에는 또 뭐라고 얘기하셨어요? 하나님께서는 일 년에 세 번은 최소한 나한테 와라. 어? 무교절에 와라. 초막절, 저 칠칠절에 와라. 초막절에 와라. 이걸 우리는 현신이라고 합니다. 교회 안 나가는 사람들 이거 잘 들으셔야 돼요. 교회 안 나가시는 가난한 성도님들은 인터넷에서 모든 것이 다 해결된다고 얘기합니다. 그러면 천국에 가서도 인터넷에서 복을 받으실 거예요, 아마. 여러분, 인터넷은 여러분에게 복을 주지 못합니다.
여기, 여기, 여기 괴롭히지 마시고 밖에 나가.
물론 도움은 되겠죠. 어쩔 수 없는 경우에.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일 년에 세 번 현신하라고 이스라엘인들에게 얘기했어요.
아, 그, 그 날 필요 없어. 있어, 그거 있어, 있어. 있어. 잠깐만.
우리가 일주일에 한 번씩 교회에 나가는 것은 우리의 당연한 의무인 것입니다.
아, 이걸 뭐하러 사왔어, 임마.
왜?
아유.
하나님한테 가서 내 자신을 이렇게 하나님 저 출석했어요 하고 보이는 것, 우리가 이것을 현신이라고 그래요. 몸을, 내 몸을 이렇게 보여드리는 거예요. 제가 왔다는 거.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지정하신 곳이 이스라엘은 성전이었잖아요. 근데 개신교는 뭐예요? 하나님께서 정하신 곳이 뭐예요? 교회입니다. 그 교회 나가서 현신을 해야지. 일주일에 한 번씩 가서 예배 드리셔야지. 그렇게 하고 어떻게 하라고 그랬어요? 하나님께서 주신 복에 따라 그냥 적당히 봉헌하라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하라고요? 하나님께서 주신 복에 따라 네 힘껏 봉헌하라 그랬어요. 힘껏. 그러니까 하나님께 바치는 게 내 힘에 약간 벅찰 정도로 힘껏 봉헌하라는 것이 하나님의 명입니다. 왜? 하나님은 공짜를 즐겨하시는 분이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여러분이 열 개를 갖다가 바치셨는데 딱 열 개만 돌려주시는 분이 아닙니다.
어, 신발 아직 딱이네.
하나님은 여러분에게 무한한 복을 주시기 때문에 여러분의 마음과 그 정성을 보고 여러분이 정말 힘껏 봉헌했을 때 더욱 큰 복을 여러분한테 주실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보, 여보.
오늘 설교의 결론을 맺습니다. 추수감사절은 미국적이든 한국적이든 성경적이든 근본적으로 일 년간 우리에게 많은 은혜와 복을 베풀어 주신 하나님께 전심으로 감사하고 하나님께 봉헌을 올리는 날입니다.
고맙다. 겨울에 따끈따끈하게 나겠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얼마나 복을 주셨는지를 깨닫고 감사의 마음이 충만해서 하나님께 봉헌을 내 힘껏 올리는 날인 것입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일 년간 노고에서 소출한 것을 저장하되 이를 축복하십니다. 두 번째로 우리들은 가진 것을 어떻게 해야 돼요? 베풀어서 이웃들과 함께, 이웃들과 함께 즐거워하라 그랬어요. 이 추수감사절은 나 혼자 내 가족끼리 즐거워하는 것이 아니라 가장 이 땅에 살면서 힘든 고아, 과부, 이방인들 이런 사람들 다 불러가지고 같이 즐거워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가 대동세상을 이루실 것을 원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결국 추수감사절이란 뭐냐? 우리에게 은혜와 축복을 베풀어 주신 하나님께 전심으로 감사하며 우리의 정성을 다해 봉헌하는 신앙의 성장을 통해서, 근본적인 건 신앙의 성장을 하나님께서 바라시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럴수록 신앙은 성장됩니다. 그럼 내년에는, 내년에는 더욱더 성장된 신앙의 길, 참된 신앙의 길을 가겠죠. 그래서 추수감사절은 바로 올해 우리가 하나님께 받은 이 놀라운 축복을 간직하고 내년에는 더욱더 참된 신앙의 길을 가겠다라고 결의하며 즐거워하는 하나님께 모든 감사와 찬송과 영광을 올려드리는 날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추수감사절이 미국에서 시작했던, 한국에서 시작했던, 성경에서 시작했던지 우리는 오늘 추수감사절 주일을 맞아 이번 한 주간 이제 추수감사절 주일 주간입니다. 이 주간 모든 감사와 찬송과 영광과 봉헌과 모든 것을 하나님께 다 드리는 저와 여러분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